잘 보이게 펼쳐놔야 합니다. 자. 근데 섞이면 안 된다, 감자튀김. 야, 섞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감자튀김 하나도 움직이면 범인이야, 이 새끼들아. 자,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싹다 리뷰예요. 준비한 게 이제 KFC, 네, 그리고 맘스터치, 맥도날드, 롯데리아, 버거킹. 예, KFC부터. 아니, 근데 KFC를 제일 먼저 사가지고 많이 식었어요. 이제 가끔씩 배달의 민족에서 이제 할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가끔씩 KFC 끌릴 때 한 번씩 먹는데, KFC 감자튀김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먹을 때마다 생각 드는 게 그렇게 특색은 없어요. KFC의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는 느끼하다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느끼한 느낌이 있어. 그래서 햄버거랑 같이 먹으면은 약간 물리는 감이 있어요. 네, 무난한데 이걸 계속 먹으면은 물리는 감이 있죠. 그래서 KFC 먹을 때는 콘샐러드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사실 근데 나는 진짜 감자튀김을 진짜 좋아해요. 가끔씩 이제 치킨 같은 거 시켜 먹잖아요. 이제 감자튀김 세트라고 해가지고 치킨에다 감자튀김이 섞여올 때 있거든요. 근데 감자튀김이 더 맛있어. 솔직히 말해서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에요. 거기에 감자튀김 그거 알죠? 햄버거랑 같이 먹을 때가 아니라 햄버거 세트를 시켰어. 햄버거 세트 시켜가지고 햄버거 까기 전에 한두 개 집어먹을 때가 감자튀김은 가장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죠? 어떤 느낌인지 알지? 진짜 존나 배고파. 그 상태에서 이제 세트를 가지고 와가지고 먹는데 햄버거 까기 전에 한두 개 집어먹을 때가 가장 맛있어요, 감자튀김은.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맘스터치 감자튀김 진짜 좋아해요. 바삭바삭하고 이 맘스터치 특유의 뭐 향이 있어. 약간 후추향이 좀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아, 근데 케찹을 안 줬어, 여기는. 아, 맘스터치는 케찹을 안 줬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맘스터치 감자튀김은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자, 그러면은 맥도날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맥도날드 감자튀김도 좋아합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쫄깃쫄깃하다는 느낌이 나요. 아니, 왜 감자튀김이 쫄깃쫄깃하지? 맥도날드는 키오스크에서 바로 감자튀김 누르고 서 있자마자 줬어요. 예, 거의 준비하고 있었나봐. 내가 감자튀김 시킬 줄 알고 있었나봐. 예, 관상적으로 약간 감자튀김만 시킬 관상이다, 그걸 봤나봐. 파파이스 것이요? 파파이스는 주변에 없어요. 아니, 파파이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찾기가 너무 힘들지 않아요? 나 초등학교 땐가요? 초등학교 땐가 마지막으로 먹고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파파이스 같은 거. 파파이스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근데 딱 주변에 가다가 파파이스가 보여. 그럼 야, 파파이스다! 희귀 동물 발견하듯이 와, 파파이스다! 야, 나나! 자, 롯데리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롯데리아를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게 하나 있어요. 대한민국 어디를 가든지 롯데리아는 있습니다. 내가 제일 깜짝 놀랐던 게 제가 독도 도전하러 울릉도 갔었잖아요. 울릉도에도 롯데리아가 있습니다. 롯데리아는 또 이제 제가 예전에 알바를 했었던 나 예전에 이제 롯데리아 알바 들어가자마자 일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계속 보고 있는데 매니저나 오래 일한 사람들이 감자튀김을 계속 집어먹더라고. 그냥 지나가면서 하나씩. 그래가지고 아, 집어먹어도 되나보다. 다 그냥 자연스럽게 집어먹어요. 매니저도 그렇고 이제 오래 일한 알바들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나도 집어먹었지. 예, 나도 집어먹었는데 바로 매니저가 보더니 야, 그걸 왜 처먹어 니가? 예? 감자튀김 하나 먹어가지고 욕먹었어요. 아니, 다 지나다니면서 하나씩 먹길래 저도 하나 먹었는데요. 야, 그렇게 처먹고 싶었냐 감자튀김이? 야, 니랑 나랑 같아? 그래가지고 와, 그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 아니, 감자튀김 하나 내가 집어먹었다고 이렇게 욕을 먹을 상황인가? <laughs> 아니 <laughs> 진짜 말문이 막히더라고. 사람이 그게 알지. 너무 당황하면은 말문이 막혀요. 나중에 가가지고 매니저랑 친해져가지고 매니저랑 같이 재밌게 놀았어요. 매니저가 저한테는 카운터로 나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카운터는 약간 우리 매장의 비주얼이니까, 얼굴이니까, 눈에 보이는 곳이니까 너는 나오지 마라. 그래가지고 예! 안 나갈게요. 절대 안 나가겠습니다. <laughs> 손님 없을 때는 나가가지고 테이블 닦고, 야, 으뜸아 나가가지고 테이블 닦아라. 근데 밖에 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손님 없어. 야, 나가가지고 빨리게 닦고 나와. 바로 닦고 있는데 손님이 들어온 거야. 매니저가 바로 야, 으뜸아 들어와 들어와, 너 들어와야 돼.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롯데리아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는 케찹발이 존나 커요. 롯데리아 감자튀김 케찹 같은 경우에는 토마토 맛이 진하게 납니다. 아, 약간 그거 여러분들 슈퍼마켓 같은 데 가면은 야채타임이라고 과자 팔았었어요. 여러분들 뭔지 알죠? 과자가 있고 케찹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과자를 케찹에다 찍어 먹는 과자가 하나 있었단 말이야. 그 케찹 맛이랑 비슷하다고. 토마토 향기가 진하게 나면서 단맛이 더 강해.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롯데리아에서 그냥 감자튀김 안 시켜요. 양념감자 시킵니다. 야다나. 자, 그럼 버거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을 해가지고 개나 줬어요. 그걸 오늘 저녁 식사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 하고 좀 이제 출출해질 때쯤 되면은 뭐 하나 먹어야죠. 저도 이제 뭐 감자튀김으로 저녁을 다 해결할 거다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감자튀김은 감자튀김 뿐이에요. 아, 이거 감자튀김한테 너무 미안하고 감자튀김을 정말 사랑하는 분들한테 미안하지만 감자튀김은 감자튀김이에요. 예, 사이드는 사이드입니다. 감자튀김은 햄버거에 딸려오는 사이드 메뉴예요. 예, 세트를 시킬 때 먹는 거지 감자튀김으로 저녁을 한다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예, 간식일 뿐이에요. 진짜 예, 감자튀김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여기 이제 딱 이렇게 벌려놓고 이 친구들한테 말하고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다 들을 텐데, 야, 미안하다. 야, 다 미안한데 사이드는 사이드일 뿐이야. <laughs> 바로 이제 버거킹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거킹 같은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는 뭐 버거킹 먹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제일 통통해요. 예, 맘스터치 뭐야, 아닌데? 뭐지? 야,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지? 어? 이상하네? 원래 버거킹이 제일 두껍지 않아요? 야, 이거 살 뺐냐? 야, 원래 이거 진짜 존나 두꺼웠단 말이야. 나 그래서 버거킹에서 처음 먹을 때 감자튀김 존나 두꺼워가지고 깜짝 놀랐어. 뭐야, 왜 이렇게 두꺼워? 야, 뭐야? 오! 진짜 촌넘지 다 냈지 그때. 오, 버거킹 감자튀김 개신기해. 예, 어쨌든 간에 지금 있는 것 중에서는 가장 통통해요. 맘스터치가 살짝 두꺼운 것 같지만은 정사각형으로 봤을 때는 예, 훨씬 그래도 훨씬까지는 아니야. 예, 버거킹은 훨씬까지는 아니고 살짝 두껍습니다. 자, 그러면은 버거킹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거킹 감자튀김이 감자 맛이 가장 많이 나요. 감자 향도 많이 나요. 감자가 안에 꽉 차 있잖아요. 그 감자가 케찹을 만나가지고 그냥 케찹 맛이랑 혼합돼가지고 다 흡수해서 맛있습니다. 예. 근데 약간 단점, 감자 향이 너무 세. 감자 향이 너무 세요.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맘스터치, 맥도날드, 롯데리아, KFC, 버거킹. 그리고 어떤 햄버거를 같이 먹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버거킹 같은 경우는 살짝 매운 햄버거 있잖아요. 그거랑 감자튀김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감자가 많이 들어가지고 감자 향이 매운맛을 중화시켜주거든. 맘스터치가 진짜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어요.